네, 기업과 투자자 간의 적극적인 소통을 위한 기업설명회, 이른바 IR은 투자에 있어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기업 활동 중 하나입니다. 상장 기업이라면 매년 한 차례 투자자와의 소통을 위해 IR을 진행하는데요. 올 한해 가장 효과적이고 모범적으로 IR을 한 곳은 어디일까요? 보도에 송현주 기자입니다.
2019년 9월 말 현재 상장된 기업은 총 2067개사, 유가증권시장 770개사, 코스닥 시장 1297개사가 상장되어 있습니다. 이 가운데 삼성 SDI와 SK머티리얼즈가 가장 모범적이고 우수한 IR을 펼친 것으로 인정받았습니다. 삼성 SDI는 사내 투자자 관리 시스템인 IRIS를 통한 효율적인 IR 활동을 진행했다는 평가입니다. 또 기존 애널리스트만 초청했던 실적 발표회를 공개 컨퍼런스 콜로 전환하면서 투자자에게 다양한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해 정보 불균형을 해소한 점도 높은 점수를 얻었습니다.
저희 삼성 SDI는 2차 전지와 첨단 전자 재료 소재 분야에서 세계 초일류 기업이 되는 것을 기업의 비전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업을 빨리 실현시킴으로써 주주 가치를 높이는 것은 물론이고 투명한 소통을 통해 자본시장 발전에도 크게 기여하는 기업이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SK머티리얼즈는 40%를 뛰어넘는 고배당 정책 유지와 자사주 취득 병행을 통해 주주 가치를 제고했다는 평가입니다. 더불어 매년 CEO 애널리스트 간담회를 자체 주관해 기업과 투자자 간 적극적인 소통을 기여해왔습니다.
저희는 반도체 소재 특수가스를 하는 업체로서 저희 중요한 경영 목표 중에 하나를 투자자, 주주가치 제고를 삼고 있습니다. 그를 통해서 좀 더 공정하고 의미 있는 정보를 투자자들한테 제공을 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이 상을 계기로 자본시장 그리고 투자자 그리고 주주분께 좀 더 적극적인 IR 활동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도 최우수상에는 SK이노베이션, 펄어비스가 선정됐고 우수상에는 한화케미칼 현대자동차, 덕산네오룩스, 스튜디온 드래곤으로 총 20여 개 기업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이들 기업들은 상장 기업의 IR 활성화를 도모하고 자본시장의 건전한 발전에 기여했다는 노고를 인정받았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수상자로 선정된 상장기업은 투자자와의 소통을 위한 효과적이고 모범적인 IR 활동으로 투자자와 시장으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아왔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매우 크다고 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한국 IR협의회는 기업의 든든한 후견인이 되어 다양한 IR 지원 사업을 펼쳐나가겠습니다.
자본시장에서 기업 가치는 투자자들이 기업을 얼마나 잘 알고 신뢰하는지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 기업 IR 활동의 중요성이 앞으로도 계속 강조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빡센뉴스 송현주입니다.